그리고 스팟 해주고.
아, 그거는 몰랐다.
내가 유양을 타면은 유양은 연막이 5개야.
그러니까 저는 형님 외양 오니까 당연히
오. 그럼 내가 저 쫓아다녀야 되겠네. 저번에 실탄 TV 그거 하는 거 보니까 구축이 연막 써주면 완전 무적이던데.
그쵸. 따라댕겨야죠. 저도 그래서 지금 형님 디모인이니까 제 미노타로 온 거예요, 연막으로.
그러니까. 음. 그럼 스타랑 댕겨도 되고,
한 대 맞겠다.
예.
이렇게 댕겨도 되고.
와, 안 먹네.
제가 항상 그러면 제가 어느 지점에서 연막을 칠 거면 거기다가 미니맵에 제가 찍어놓고 그 위치에다 필 거라고 얘기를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음. 그리고 레이더 키고 쏘면은 구축도 박살 내는 거네.
예, 예. 아, 근데, 그러니까 형이 헤어져야 되겠네.
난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 돼.
어쩔 수 없이. <laughs>
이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
굴락, 굴락.
예. 우리는 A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A 쪽.
오케이. 그럼 저 섬이 큰 거 세 개, 작은 거 하나가 있는데,
여기로 붙으셔야 돼요, 형님. 여기, 여기.
어디, 아니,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왼쪽 섬.
아, 왼쪽 섬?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갈게요.
아,
진입각을 여기서 형님 그쪽에 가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가갖고 요런 식으로 올라가야 돼요.
음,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지 안 들키고 올라가는 건데, 만약에 질러서 올라가면 피탐지 때문에 걸려요, 형님.
음, 음,
아, 이번 판 왜 이렇게 다 항공 대공이 셋이냐.
그렇죠. 그렇게 해서 쭉 가요.
예, 쭉 가셔야 돼.
끝까지.
예.
H2까지.
음. 아, 이렇게 엄청 꺾어서 올라가네.
예. 예.
아, 맞아, 맞아.
안 그러면 탐지돼서 옆구리 바로.
중간에 가로지르다가 많이 맞았어.
만약에 올라가다가 탐지되면 형님 이도저도 못하게 막 꺾지도 못할 거예요, 상황이. 왜냐면
예.
그렇지, 그렇지.
구축이 딱 스팟에 일단 들어가면은 틀지를 못해요, 일단. 그러면 형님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A쪽 바로 밑에 조그만 섬 있잖아요.
아, 예, 예.
거기 가갖고 딱 숨는 수밖에 없어요. 머리 내밀고.
음, 그런 문제점을 여태까지 안고 있었구나.
예. 그래서 항상 섬 뒤로 디모인이 갈 때는 그렇게 기역자로 가야 돼요.
음. 그렇게 해서 얻어맞고 반피 깎이고 시작한 적이 많아.
예.
그러니까 뭐 할 게 없는 거야. 반피가 깎이고 난 상태니까.
예. 그러니까 일단 스팟이 되면은 무조건 옆구리 내주지 말고 그 머리 내민 상태에서 후진을 넣어야 돼요, 차라리. 아니면 섬이 보인다 그러면 섬까지 돌진 들어가야죠.
그렇지. 나는 보통 이제 뒷공문이 빼내놓고 직선으로 도망갔거든.
아, 여기 지금 외양 아니면 카게로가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
음.
아이, 미친.
뒤에서 아타고가 어뢰를 쏘네.
아, 모스크바 있다.
하나.
후방 접근.
모스크바 있다. 모스크바.
이거 쏴도 되나?
지금 아직 형님 자리 잡기 전이라 쏘면 안 될 거예요.
그렇지.
예.
그렇지.
항상 자리를 잡고 포격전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저놈은 어디 숨어 있어서 나를 파악 못, 그 배 모양이 안 나타나면 제가 나를 아직 스팟 못한 거지?
그렇죠. 예.
자오, 자오.
이따 이쪽으로 형님 오세요. 이렇게.
예,
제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쏘지 말고.
아하, 또
예, 쏘지 말고요.
아, 이거 쏘면 딱 좋겠는데.
이기겠네.
아, 쏘지 말아야 되는구나.
또 이기는구만.
뭐야. 레이더에 걸린 줄 알았네. 제가 이제 올라가서 모스크바 신나게 팰 거예요, 이제.
아.
이 아키즈키가 여기다 연막 쳐주네.
아, 나 지금 자오가 여기까지 와버렸어.
오, 센스 있다. 빨리 오세요. 지금 연막 지금 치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뇌격기 어떻게 정리 안 돼, 이거 뇌격기?
일단 아키즈키 침착.
네, 안 돼요.
왜, 비행기 다 떨어졌어? 또 깡통이야?
네, 전투기만 들어가. 아니, 뇌격기는 살아있어요. 뇌격기만 살아있어서 그렇지.
빨리 오세요.
뇌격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전투기가 후반까지 살려놔야 돼, 전투기는.
이거 연막 끝나면 제가 또 연막 바로 칠 거예요.
예,
웬만하면은 그 1대1 붙이지 마.
따뜻한 사이에 터져가지고.
봐, 이게 뭐야, 이게. 에이.
그래도 항모에 죽진 않았네요.
와, 여기 아무도
항모에 죽은 거나 마찬가지지. 항모, 저기, 뇌격 피한다고 옆구리 다 내줬는데.
그럴까요?
그렇지. 캡을 먹어야 되는데.
안 도와준다, 안 도와준다.
A캡 먹어야 되는데. 쏘지 말고 캡 먹어, 캡, 캡. 코코팜씨, 쏘지 말고 캡 먹어요.
뭐지? 나 탐지네? 오, 카게로. 넌 죽어.
여기 점령하라고.
캡, 캡, 캡. 점령, 점령.
와, 호쇼다!
스타야. 이쪽에서 뒤에서 저격만 하고 아무도 안 도와준다. <laughs>
오케이. 좀 잡혔다.
형님 A캡 두셔도 돼요.
지금 들어가고 있어.
예, 구축 없어서 살짝 걸쳐갖고 섬 뒤에서 샷 거기 쏘면 돼요.
없어.
섬 건너편으로
오케이.
예, 섬에 딱 붙어갖고 들어가세요.
해갖고. 예. 섬 끼고 쏘면 안 걸릴 거예요 아마.
거기서 그 앞에 섬에서 왼쪽으로 딱 꺾어 들어가요. 안으로.
아니, 여기서 그냥 쓰고 싶은데.
예, 더 이상 올라가지 마세요.
예. 거기 쓰셔도 되고.
아직 시야가 확보가 안 돼갖고 우리 구축이 이제 가가지고 정찰해주면 그때 나가도 늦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방, 두 방.
여기 배, 상대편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나가기가 부담. 아, 구축이 저거 다 죽었네?
예.
아, 그러면 뭐 좀 나가서 쏴도 되겠는데?
원래 거기에서 캡할 때는 지금 왼쪽에 꼭지 나와 있잖아요.
예, 예.
거기에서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서 왼쪽에
아,
오, 불.
거기 딱 붙어.
1불!
그러면 거기에서 레이더 켜주고 그러면은
카이저 1불.
저쪽 앞에 다 보이거든요. 더 나가지 마시고
뭐야, 카이저 불 껐나?
끈 거 같은데요?
스팟 안 된 상태에서
불 껐네. 불 껐네.
아니요, 이거 먼저 쏴.
리리리. 아!
카이저, 아하. 크게 맞았다.
리리리.
구축이 스팟 해주니까 기다리시고 계속 쏘면 돼요.
리리리리리리리.
아, 불났다.
아!
카이저가 이번에 마무리하겠는데.
타카오 타카오
리리리.
아, 역시 영국. 오! 아, 어디서 괴수 소리가? 아, 이 깡통 뭐해?
거기 형님 이제 올라오시면 돼요. 머리 내밀고
앞으로.
오케이.
맨 위에 섬에 가서 머리 박고 쏘면 돼요. 그러면 아주 딜 찰지게 있을 거예요.
어, 영국 보냈네.
여기 여기 여기
어,
예.
복수했네, 복수.
왼쪽 편 있는데 꼭다리 거기에다 머리 딱 내밀고 쏘면 돼요.
오케이.
뇌격기 이제 저게 끝이야, 저게?
네.
띠로리. 깡통, 깡통 모아봐. 하지 마.
아니, 파티어는 자꾸
됐어, 깡통 모아봐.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터지게 돼, 자꾸 나도.
던지지 말라고. 전투기 애끼라고. 지금 이 상태가 일어나잖아. 전투기를 다 버리니까.
사티어는 자꾸 던지게 되더라고요.
던지지 말라고.
야, 이씨, 내가, 어? 한 판 한 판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 지금?
어? 나이스.
야, 이기면은, 네 판, 다섯 판이면 되는데, 지면은 10판 해야 돼.
그래서 깡통 모함 이게.
형님, 거기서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 나가지 말고 저기 전함이 있기 때문에.
비행기 뽑지 마, 비행기 뽑지 마.
오케이.
그리고 위에 전투기한테 그 클릭 하나 해놔.
형님 위치를요 이제 전속력으로 올라오셔갖고 여기 이 섬에서 이제 이 섬으로 합류를 해야 돼요, 빨리.
예. 그렇지, 그렇지.
지금 모스크바 보이니까 모스크바 잡아주세요.
모스크바 잡.
글리 나가면은 형님 다굴당해, 오른쪽으로 나가면.
오케이.
쟤도 못한다.
저 상태.
내 같으면은 멀찌감치 떨어져갖고 대공 안 맞는 데서 이제 스팟 하겠다.
저기는 전함들이 사거리가 길어갖고.
그러네. 어우, 세 대나 있네.
예.
여기 있다.
형님이 지금 이게 재장전 이킵이라 이쪽 섬하고 이쪽 섬을 이용을 해 먹어야 돼요.
누가 이길까?
음.
지금 얘네들 미니맵상에 이쪽 큰 섬에 빨리 가가지고 먹어야 돼요.
에헤이, 뒤지겠다, 애도.
자리 잡아야 돼요.
저 ARP
다 타고 있거든요.
너도 죽겠구나.
그 선박했어요.
이거 선박이다, 이거.
더 나가지 마시고.
너도 죽겠구나.
포는 넘어가니까.
아,
옆구리 주면 안 돼요.
아예 나가야 되겠다.
저게 지금
선박에 가요.
어레 맞아 죽겠구만.
어차피
B캡에 있는 데다가 제가 그 뭐야 연막 칠 거거든요.
어려받아 죽겠네. 뭐하니.
B캡으로 오세요. B캡.
오케이.
에헤, 그래, 동물을
아이고, 어디다 쏘냐, 너?
철갑
쓴다.
어, 살았다.
멍청아. 그럼 뭐해?
저건 사람 산 게 아닌데요?
<laughs>
살았다.
형님 약간 속도 줄이세요. 제가 먼저 나가야 돼요.
튀어! 트로이 멍청아.
끝났네.
끝났네. 어쩔까.
자, 다 응원하자.
어쨌을까이?
야, 이 깡통 모아봐.
호쇼 보내! 호쇼 보내!
아니, 두 발로 어떻게 보내요?
보내봐. 어떻게든.
이제 제 쪽으로 올라오세요, 형님.
안 맞을 것 같은데?
비벼, 비벼.
포 잠그세요. 포 잠그고.
코 잠그고 올라오셔야 돼요.
한 대 맞나?
한 대 맞았다.
맞았다.
저 B캡 있는 데에다가 거기서 지금 캡지 돌리면서 그거 할 거예요.
침수 바로 수리하고 저거. 끝났네.
연막.
끝났다, 졌다. 어, 비행기 다 떨갔다.
어, 잡았다.
근데 쟤 뇌격기 있잖아, 또.
피는 일단 제가 많잖아요.
구축함 돌아올걸? 안 돌아오겠지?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호쇼 잡는 게 이길 가능성이 높아져.
아, 잠깐만, 시간.
어, 호쇼, 야, 캡 못 먹게. 호쇼가 캡 못 먹게. 너도 캡 물어.
이미 제가 더 빨라요.
응. 야, 뇌격기, 아, 저건 돌아가는 거다.
이긴 이기겠는데 그냥 스타야 걷다 연막 쳐도 되겠다.
예, 여기다 치려고요, 여기.
하나 오는 거.
호쇼 잡아야 돼. 어, 호쇼 잡아야 돼, 저거.
여기서 칠게요.
그냥 먼저 잡아, 쳐, 지금.
예, 연막 칠게요. 연막.
뭐
점수가 저쪽이 더
아이,
굳이 비캡 안 먹어도
높아서 그런가 봐.
끝났네. 20분 끝났다.
야마토 잡아버리면 되겠다.
아이.
네.
좋다.
<clears throat> 아이, 깡통.
아이, 깡통마마.
<laughs>
야, 그래도 1등 했네.
깡통 로봇이야?
1등 했는데.
야, 근데 상대편이 18대 잡았는데 7대 좀 반성해야 된다, 이거네.
깡통.
지금 항모하고 계시나요?
네, 그런가 봐.
깡통이에요, 깡통. 그거 아니고요. 어디, 소마 통통이 깡통이에요.
<laughs>
응?
아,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얼마나 남았어?
우리들이가.
할 때마다 물어보지 좀 마.
형님, 점령의 발언자요.
빨리빨리 숟가락 얹으세요. 이거 빨리빨리 얹으세요.
예, 캡정수 숟가락 얹으세요. 앞으로 나가셔가지고. 형님, 앞으로 전진, 보고 형님.
빨리 오세요, 형님.
아,
숟가락 얹어야죠.
알았어.
있어봐, 잠깐만.
아, 또 후진을 해버렸어.
캡처 많이 먹어요, 이거.
아, 바보.
아이고, 늦었다.
저,
<laughs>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뭔 소리인지 못 알아먹었어.
늦었어.
어허.
아, 숟가락 얹으라는 얘기가 뭔지 모르셨구나.
예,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laughs>
후진을 했어요. 반대로. 아,
아, 형님, 디모이는 뭐 후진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아, 오.
어.